안녕하세요. 대관령 촌놈들 하늘아래 촌동네입니다.
이곳 대관령에는 양떼목장이 세 군데나 있습니다. 삼양목장, 하늘목장, 그리고 대관령 양떼목장. 각각 어느 장점들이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대관령 양떼목장입니다. 톨게이트 지나서 약 13분 걸리고요.
시내까지도 약 12분입니다. 가깝네요. 시골이라 교통편이 안 좋은데요. 차가 없으면 엄청 불편합니다. 렌탈을 추천드립니다.
과거 이것은 구고속도로로서 휴게소가 있어 먹거리가 발달되어 있네요. 드론과 애완동물 챙겨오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입국컷 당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대인 6,000원, 소인 4,000원. 소인 기준은 48개월부터 19세까지입니다. 단체라 함은 30인 기준입니다. 무료 혜택은 면민 47개월 이하, 국가유공자 본인만 해당합니다. 입장하자마자 어린 양들이 보이는데요. 돌인 줄 알았어요.
그래도 애들이 다 깎여놨다. 꾸벅꾸벅 놀고 있지 않냐? 좀 이따 이렇게 하겠는데?
이번에는 왼쪽에 방목을 했나 봅니다. 방목하는 위치는 매번 다르다고 하지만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야생성이 없는지 사람을 잘 따르네요.
눈에 자꾸 모래 들어가.
대관령은 지대가 높아 바람 부는 날이 많아 추울 수 있습니다. 대비를 하고 오시는 게 좋겠죠. 포토존이 많지 않아 약간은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만큼은 정말 많은데요. 양 데리고 사진 찍을 경쟁을 하지 않아 좋습니다. 뻥 뚫린 시야감도 있어 미세먼지 없는 날엔 시내도 볼 수 있습니다.
아?
입장권이자 건초 교환권인데요. 입장권 버리시는 분 많은데 절대 버리지 마세요. 건초값은 입장권 가격에 포함되어 있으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바구니 양대가 멀리 해주시고 손바닥 위에 조금씩 올려서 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쟤도 달래.
공격적으로 물어버리네.
가볍게 걸을 산책로도 있으니 걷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유롭게 자연을 만끽하시며 힐링하세요.
들어오면서 봤던 건물인데요. 매점이었네요. 음료와 양인형 같은 기념품을 파네요. 양인형 보고 아이들이 사달라고 달려들 수 있으니 어른들만 들어가세요. 가짜일 것 같은데요? 오.
발, 신발, 양말 말리지 마. 이거 꼭 찍어줘라 해.
지금까지 대관령 양떼목장 정보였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대관령 주민으로서 성심껏 알려드리겠습니다.